안녕하세요. 미니세상입니다. 오늘은 햄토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물감이요. 제가 핑크색이 없어서 그거 만들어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요 이거 멈출 테니 하얀색 핑크색 만들어 올게요. 그리고 이 스펀지 색칠할 때 필요해요. 물티슈는 꼭 챙겨놓고 있으시게라. 그리고 점토, 저는 풀점 사용하겠습니다. 풀점 이 정도. 그리고 분무기가 필요해요. 분무기. 그리고 이렇게 물 튀긴 거 닦으려면 휴지도 필요합니다. 자, 먼저 제게 물감사 핑크색이 없어서 미리 만들어놨거든요. 그걸 염색해주세요. 제가 염색하고 오겠습니다. 우선 안녕. 여러분, 햄 거의 안속을 만들었어요. 여기 만들으셨다면 갈색하고 빨간색을 섞어서 겉을 칠할 걸, 아 맞다. 먼저 이걸 기다랗게 늘려주세요. 여기 끝은 나중에 자를 거니까 상관 안 해도 돼요. 네. 이게 미니어처니까 작게 해야겠죠? 아, 저 이걸로 다음 피자빵도 만들어 볼게요. 피자빵. 여러분도 다 피자빵 아시죠? 아시죠? 근데 빵인데 그 피자 맛도 나고 피자예요. 전 세 조각으로 나누겠습니다. 제가 미니어처 지금 잘 모르거든요? 그래서 좀 진하게, 연하게 나와. 좀 진하게 나오네. 여러분, 제가 다음에 지금 떡볶이 만다 그랬잖아요, 아까. 떡볶이 아니면 피자빵 만들겠습니다. 아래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. 아까 보셨나요? 안 보여서 저는. 둥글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다 길게 만들었어요. 어쩌다 보니 네 조각이 됐어요. 자, 그 다음 다른 섞을 종이를 준비해서 분무기를 조금만 뿌리세요. 여기 작은 거 있었는데 친구 주고 하나 또 있었거든요. 그거 안 나와요. 이렇게 이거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였었다고 생각해요.
자, 그 다음 스펀지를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갈색하고 그 종이에다 갈색하고 빨간색 섞으세요. 갈색으로만 하면 안 예쁘대요. 아, 젖었어요 지금. 네, 빨간색을 많이 해야 예쁘겠죠. 여러분, 제가 구독자 100명 넘으면 선물할 거거든요. 그거 깜빡 잊으면 잘 못해요. 건망증 심해서. 빨간색 너무 많이 했다. 이쑤시개. 빨간색을 너무 저처럼 많이 하신 분은 이렇게 갈색 다 해주세요. 저 왜 이렇게 말 많은 줄 아세요? 제가 말할 친구가 별로 없어요. 제가 학교 생활에도 얘들랑 말 잘 안 걸어요. 너무 진한 것 같은데. 하얀색을 좀 섞어볼까요? 핑크색 묻었다. 여러분, 저처럼 전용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근데 잘 안 빼져서 저 이쑤시개로 빼볼게요. 여러분, 섞어주셨다면 햄 있죠? 이걸 놔두고 이거 스펀지를 물에 좀 적시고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. 아, 색은 이렇게 됐어요, 저. 그 다음에 칠해주세요. 햄에. 돌려가며. 저 이거 손에 묻는 거 싫어하시면 비닐장갑 추천해드릴게요. 아까 막 생각났어요. 여러분, 제가 정지하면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. 물은 꽤 적게 해주세요. 근데 물을 좀 많이 하니까 연하게 됐거든요? 근데 적게 해도 될 듯해요. 물이 너무 많은 듯?
만들고 나니 잘 안 뜯어지네요. 기다려보세요. 이렇게 됐어요. 한번 잘라볼게요. 근데 이게 지금 색이 연하게 나오고 있거든요? 근데 생각보다 좀 진해요. 이거 더 해야 될 듯? 아, 더럽고 칼이. 자, 오늘 작품은 성공 아니고 실패도 아닌 보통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끌게요.